안녕하세요, 헤이맨입니다. 테슬라에서 만든 사이버 트럭. 과거 헤이맨이 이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계약금을 몇 번 걸어놓고 했는데, 이게 그때 당시에 5만 불이면 만든다라고 하는 사이버 트럭이 결국은 뭐 1억 5천이 넘어가는, 진짜 머스크 형이 자꾸 왜 거짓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테슬라 사이버 트럭은 공식에서 출시가 된 상황은 아닙니다. 올해 연말 정도 출시가 된다라고 하는데, 미국에서 직수입된 사이버 트럭을 가져왔고요. 야, 이 사이버 트럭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가 트렁크예요. 트렁크가 앞에 있고 뒤에 이제 짐을 싣는 이런 구조인데, 앞에 트렁크는 효용 공간이 별로 없습니다. 공간이 생각외로 상당히 작고요. 그냥 뭐 자그마한 거 넣을 수 있게끔 돼 있고, 이게 본네트예요. 트렁크예요. 요거는 지금처럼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게끔 이렇게 돼 있죠. 이 사이버 트럭을 딱 보는 순간, 야, 한국에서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지금 와이퍼인데요. 와이퍼가 무슨 당구장 큐대만 합니다. 당구장 큐대 같은 게 요거 하나가 있고, 요게 전체를 이렇게 brushing하는 요런 구조로 돼 있고, 길이는 아마 이게 제 카니발보다 더 클 거예요. 한 5m 50? 상당히 큽니다. 요거 가지고 이마트에 들어갔다가는 아주 그냥 욕을 바가지로 먹을 수가 있어요. 못 내려요, 못 내려. 사이버 트럭에 있는 사람도 못 내리고, 옆에 있는 사람도 아예 못 내리고요. 사이버 트럭이 아무래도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이 서스펜션 세팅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실제로 타이어는 요 정도면 33 아니면 35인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게 20인치 휠에 거의 한 33 정도 되는 사이즈, 한 35 되겠는데, 이 올라오는 거 보이죠? 이렇게 자동으로 버튼을 누르면 지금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때문에 본인이 약간 스피드하게 다닌다라고 하면 내리고, 그리고 약간 오프로드 험로를 다닌다라고 하면 지금처럼 올리고 해서 여기 앞에 터치 스크린으로 이걸 이제 조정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요거는 실제 이제 원래 알루미늄색인데, 이게 wrapping한 거고, 사이버 트럭을 처음에 딱 들어와서 보면 이게 저기가 없습니다. 저기가 기아 레버가 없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그 전에 제가 모델 Y 같은 경우는 레버가 있잖아요. 그래서 딱 보면, 아니 이거 레버가 어디 있지? 뭐 돌리는 것도 없고 기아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얘는 이제 차를 자세히 눌러보면 여기에서 요 P를 위로 올리거나 내리면 이제 드라이브, 그리고 뒤에 이제 백, 리버스, 그러니까 전진, 후진, 요거를 이제 위로 올리고 내림으로 인해서 할 수 있고요. 여기도 있어?
네.
여기도 뭐가 있네. 비상등. 그리고 어디?
네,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나와요.
하다 보면 나와?
네.
야, 이씨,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네.
여기 뭐 화면 이렇게 나온대요. 그리고 sun visor가, sun visor 멋있다. 근데 이 뒤에 룸미러는, 야, 이거 뭐 거의 애기야, 룸미러가. 네, 이렇게요. 실제로 이제 안에 실내에 들어가 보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디자인도 되게 잘 돼 있고요. 이 정도면 정말, 정말 사이버틱하다 라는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 안에서 이제 적재함 열기를 이렇게 누르면 뒤에 적재함이 열리거든요. 자, 한번 열어봐 줄래? 지금처럼 적재함이 전체가 자동으로 열리고, 또 필요하면 여기에서 누르면 이렇게 아래 것까지 내리고, 근데 올리는 거는 이건 이제 수동으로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어차, 그리고 내리는 거는 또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내려가게끔 돼 있죠. 이렇게 쭉 내려가서 roof rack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뭔가를 달기에는 뭔가 좀 이렇게 평행하지 않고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다도 뭘 하나 달아야 되나? 아, 여기다도 뭘 달게끔 돼 있네. 실제로 이제 미국에서 오거나 아니면 한국에서 외국으로 나갈 때 이게 전기차기 때문에 이 잘못하면 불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해외로 보내거나 아니면 해외에서 한국으로 올 때는 무슨 작업을 하냐면, 배터리를 여기 이제 충전구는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누르면 이렇게 되고, 한번 이렇게 살짝 내리면 제가 자동으로
얘를 떼내야 돼요.
요거를 떼내고. 날씨 추운데 이거 깨지면은 이제 우리 죽는 거야 이거는.
네.
<laughs> 그래서 요거를 이제 빼내면 지금처럼
여기서 조금 복잡하긴 한데 이거 얘네 둘을 분리시켜야 되고, 네, 그 얘네도 이제 분리하고, 네, 그러면 이제 완전 그 전력은 차단되는 상태예요.
예. 얘네들 분리하고, 예, 분리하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손질.
차단되고, 그 다음에 배터리 탈거는,
배터리 탈거는 따로 없고 얘네 둘만 하면 전력이 다 차단되기 때문에 받아가지고.
예. 요렇게만 해도 전기가 완전히 끊어졌으니까, 난 또 배터리를 탈거해서 밖으로 빼서 또 이거를 따로 보관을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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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다시 조립하는 걸로 하고. 그리고 얘는 지금 여기 보시겠지만 웬만한 거는 다 알루미늄 그 다이 캐스팅인가요? 이걸로 다 프레임을 찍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차량을 제가 이제 서스펜션을 좀 들어가지고 보게 되면, 실제로 이 사이버 트럭을 제가 살짝 몰아봤더니 승차감이 거의 제가 타고 다니는 카니발과 비교를 했을 때 거의 비슷했어요. 아니 이 트럭이 이렇게까지 승차감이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이유는 지금처럼 밑에를 보면 요게 이제 이게 wishbone 방식이에요. 그래서 밑에 lower arm이 이렇게 돼 있고 안에 저 링크도 들어가 있고요. 나름대로 모든 부품들이 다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전부 다 주조가 돼서 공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테슬라는 다 프레임으로 찍어놔요. 그래서 이 앞쪽도 전부 다 찍고요, 뒤쪽도 전부 다 찍어요. 이게 사고가 나게 되면 이 부분이 그냥 부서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캠핑카 혹시 몰고 다녀봤는지 모르겠지만 누가 여기를 주먹으로 치거나 아니면 여기를 긁었다라고 하면 이 문짝을 교환해야 되는데 이 스틸 재질을 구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미국에 갔다 와야 돼요. 심지어는 그나마 문이나 본네트는 괜찮은데 요 뒷텐더 같은 경우는 범위가 엄청 크잖아요. 그리고 이걸 다 잘라내야 되는데 수리비가 말도 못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주행을 하다가 이 사이버 트럭이 근처에 와서 이제 깝죽깝죽 된다라고 하면 가능하면 피하셔야 됩니다. 이게 수리가 안 돼요. 한국에선 수리할 데도 없고 어떻게 수리하는지도 모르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수리 잘못해서 뭐 배터리가 먹통이 된다라고 하면 거의 1억 5천 이상 되는 이 차량을 전부 다 통째로 물어주고, 야, 이 차 네가 가져. 그리고 차 하나 가져와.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게 이 사이버 트럭입니다. 어떻게 보면 더 무시무시한 녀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뒤에, 이게 확실히 뒤에도 승차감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처럼 lower arm이 이렇게 잡아주고 있고요. 이제 서스펜션도 스프링이랑 그 쇼크옵쇼버랑 이렇게 일체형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필요에 의해서 위로 올리고 내리고 돼 있는데, 아마 저런 서스펜션도 하나 터지면 견적이 아주 만만치 않게 나올 겁니다. 차량 사이즈가 일단은 거대하고 어마어마하고요. 겉에는 wrapping을 해서 지금처럼 굉장히 사이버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차는 솔직히 한국에서 타고 다니는 것보다는 지금처럼 수출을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문이 자동으로 이렇게 열립니다. 열리고 문을 열어보면 이것처럼 깔끔하게 떨어지고요. 실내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 야, 근데 이게 기존의 그 우리 웬만한 픽업들처럼 거의 뒤에가 완전 섰어요. 그래서 뒷좌석은 솔직히 많이 불편해요. 장거리 여행을 하게 되면 지금 이 자세로 오랫동안 장거리 여행을 한다? 쉽지 않습니다. 90도는 아니어도 거의 한 이거는 각도가 너무 심했다. 거의 준 90도예요. 준 90도. 뒷좌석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뭐 팬을 켜거나 기본적인 거를 이렇게 어느 정도 자기가 해서 컨트롤할 수 있게끔 돼 있고요. 그 위에는 지금 유리가 이렇게 돼서 위에를 편하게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좀 아쉬운 게 모델 Y에서도 그랬지만, 여기가 원래 자동으로 이렇게 블라인드나 커튼이 버튼을 누르면 되게끔 해야 되는데 테슬라는 이걸 안 해놨어요. 이렇게 쪼르륵 되게끔 하는 게 돈이 별로 안 들 텐데 이걸 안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앞에 시트나 뒤에 시트는 가죽이, 이왕이면 좀 라파 가죽 있는 거 쓰지 약간 엄청 싸 보입니다. 예. 약간 레자인데 엄청 싸구려 가죽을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뒷좌석은 그나마 좀 괜찮은데 약간 앞좌석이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frameless예요. 지금처럼 이제 프레임이 없습니다. 어깨 돼 있고, 그리고 이렇게 그냥 올리게끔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문 열 때는 또 여기를 누르면 지금처럼 문이 이렇게 자동으로 열립니다. 그리고 여기 카메라가 하나 있고요. 여기도 카메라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이라고 써 있고요. 파운데이션 시리즈라고 돼 있고요. 문을 이렇게 열면, 이게 문 손잡이네. 열면 지금처럼 사이버 트럭이라고 해서 요거 아크 용접으로 해가지고 여기랑 이제 반대쪽을 작업을 해놨고, 시트는 어쨌든 아주 고급지진 않아요. 뭐 그렇다고 뭐 완전 싸구려 같지는 않은데요. 고급지진 않고 약간 포지션이 높게끔 돼 있고, 그리고 여기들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가운데 콘솔 박스인데 뭐 별거 없습니다. 굉장히 무난하게 돼 있고, 각 이제 사각과 정사각 뭐 각을 주로 활용한 디자인을 해놨고, 그리고 실제로 요거는 한 17인치 정도 돼 보이는 뭐 수납을 하게끔 해놨는데, 이거는 원래 없는 거네. 원래 이렇게 있는 건데 누군가 이거를 이렇게 쓰게끔 해놨고요. 웬만한 건 여기에서 이제 다 조정이 되게끔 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 쓰시는 분들은 좀 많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이렇게 돌려서 자기가 필요한 부분 요걸 열거나 닫거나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 이렇게. 솔직히 많이 부담돼요. 왜냐면 얘는 좀이라도 긁히면 바이어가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나는 상황이라서 아주 그냥 신중하게 다뤄야 되는 상황이고, 앞에 이제 견인바예요. 견인바인데 별로 안 튼튼해 보입니다. 예, 여기랑 여기랑 공간이 좀 있어야 되는데 약간 공간이 없고요. 별로 안 튼튼해 보이고, 라이트가 여기 하나가 있고 여기에 라이트가 있네. 그리고 이 밑에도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여기 견인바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별거를 제가 다 수출을 합니다. 요즘 들어서 고급차들을 수출을 많이 해요. 그러면 요즘 환율이 거의 1,500원 가까이 가기 때문에 해외에서 실제로 미국에서 이 차를 사는 것보다 한국에서 이 차를 사는 게 환율적인 메리트가 엄청 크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에 있는 바이어들이 한국에 있는 슈퍼카 아니면 사이버 트럭 이런 각종 차들을 지금 한국으로 살려고 와서 미친 듯이 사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아니, 차가 너무 단순하고 심플해가지고 딱히 뭐 얘기할 게 없습니다. 여기 안에는 뭐 거의 운동장이에요. 여기 들어가서 강아지가 한 마리 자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원래 이것도 없는 건데 이제 이렇게 해놓은 상태고, 그리고 아래도 뭐 거의 그냥 뻥 뚫려 있어요. 공간도 엄청 많이 남고, 여기도 원래 없는 건데 넣은 거예요. 원래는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걸 이렇게 퍼즐 맞추듯이 뭔가 수납 공간을 만들어준 상태고요. 완전 그 심플함의 그 극도의 심플함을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 차 사이버 트럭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심플하네요. 그냥 차예요. 차. 승차감 겁나게 좋고요. 자, 운행을 해봤는데 이게 확실히 주행 질감은 예술입니다. 모델 Y보다도 훨씬 좋아요. 혹시 올해 이제 출시가 되게 되면 여러분들도 한 번 정도 사이버 트럭을 만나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나마 이 차량은 이제 이 차량을 가져오신 분은 이제 언제까지 사이버 트럭을 기다릴 수 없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직수입해서 가져온 거를 저희가 요번에 구입을 해서 해외로 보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죠.